안녕하세요. 오늘 가는 곳은 백 대 명산에 들어가는 해발 팔백육십이 미터 유명산입니다. 경기도 열네 곳 중 두 번째 산입니다. 이곳은 특이하게 배너머 고개 정상에 산장이 있고 판매하는 간단한 음식 이용 가능하며 주차는 배너머 고개 갓길 도로변에 일렬로 세우면 되고 화장실 없고 주차료도 없습니다. 등산 코스는 배너머 고개에서 출발해서 억새 군락지, 활공장, 유명산 정상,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등산거리는 팔 점 사 킬로미터, 해발 팔백육십이 미터, 세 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이며 코스 난이도는 가족 단위 아이들과도 같이 오를 수 있는 아주 쉬운 코스입니다. 유명산 자연 휴양림이 있는 곳에서 출발하는 등산 코스도 있으나 오늘은 정상까지 산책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배너머 고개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등산하는 길 자체가 자동차가 이동할 수 있는 넓은 등로라서 커플, 가족, 강아지 마주보지 않고 함께 앞을 보고 걸으면서 대화할 수 있는 우리나라에 몇 안 되는 길입니다. 기대하지 않았는데 탁 트인 하늘과 어우러진 생각보다 넓은 억새밭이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모습에 내 마음도 살짝 춤추기 시작합니다. 아름다움과 규모에 비해 많이 알려지지 않아 사람 많은 가을날에 이렇게 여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다는 게 그것만으로도 너무나 행복한 시간입니다. 등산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부끄럽기까지 한 그냥 편안한 길입니다. 지금 이 길처럼 인생도 이렇게 편안한 길만 갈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다면 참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었을 텐데, 과거를 회상하고 현재를 생각해보면 편안했던 기억은 별로 없는 듯 합니다. 등산했던 대부분의 산들은 바위길도 나오고 경사가 급한 흙길도 나오고 끝이 보이지 않은 데크길도 힘들었던 기억이 대부분이었지만 정상에 올라갔을 때의 아름다운 풍경과 때로는 빈약한 풍경들만으로도 행복감을 가졌던, 점점 어려운 길을 헤쳐나갈 때 그 자체만으로 등산하는 이유가 생기고 과정만으로도 가치가 점점 높아지는 것이 산을 다니고 나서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도자기에 꽃을 꽂거나 물을 담아야지만 아름다운 게 아니라 도자기 그 자체만으로도 아름다울 수 있다는 말이 지금에서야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과정보다 결과가 안 좋으면 어떻게 과정이 아름다울 수 있을지 아직도 여기에 대해서는 의심이 가는 부분이 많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것도 과정이었고 가장 그리워했던 것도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었던 걸 생각해보면 결과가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지금의 선택들을 꽤 현명하게 해주었던 의미까지는 아니더라도 꽤 괜찮은 경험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종일 말만 하다 보니까 등산할 때 말하다 보면 시간은 흘러가고 산행은 내려오고 아직 할 말도 많은데 배너머 코스로 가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코스 중간에 출입 통제 표시가 있을 수 있지만 등산은 허용되며 임산물 채취, 백패킹, 오토바이, 드론 사용 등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억새와 함께 나무 세 그루가 멀리 보이는 산, 하늘, 운무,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풍경들 그냥 다 멋있습니다. 산의 모험을 떠나는 길은 언제나 즐겁습니다. 다음에도 경기 열네 곳의 산 중 한 곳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